구십삼 페이지의 십구 번 문제. 자, 이게 굉장히 복잡하단 말이야. 눈으로 보기에는. 그렇지? 그래서 애들이 뭐를 해버리냐면 진짜 계산하고 있어. 십육을 두 번 곱하더라 이 말이야. 얘는 방식이 잘못됐겠지. 니네 이거 두 개씩 계산하면 돼 그냥. 니네 이 두 개 계산하면 합차 공식이지. 자, 이제 식으로 안 쓸 거야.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면 되지. 더하면 몇이야 니네? 삼십이지. 곱하기 빼면 이가 되겠지. 계산하라는 말이 아니야. 일단 식으로 써볼 거야. 그럼 이 두 개를 계산하면 또 플러스로 더해줘야 돼. 가운데가 더하기이기 때문에. 맞아 안 맞아? 아니면 이거 계산해서 육십이라고 적던지 상관없어 그거는. 뭐 사람마다 방식은 다르니까 꼭 선생님이 말하려고 하는 방식 꼭 옳다고 말할 수는 없지. 아무튼 더하면 삼십. 맞아? 빼면 이. 뭐 얘 육십이 됐겠네. 얘 더하면 이십이. 빼면 이. 사십사가 되겠지. 자, 이렇게 푸는 사람도 있어. 좀 더 설명을 할게. 얘 더하면 십사. 맞아요? 빼면 이. 이십팔이 되겠지. 얘 더하면 육, 빼면 이, 십이. 이렇게 더하는 사람도 있겠죠? 이게 틀린 거냐? 맞지? 그럼 얘 더하면 백사. 얘 더하면 이, 삼, 백삼십이. 더하면 백오, 아니, 백사십사가 되겠네. 그죠? 답은 백사십사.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, 맞죠? 자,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. 이걸 다 더하기니까 선생님, 가만히 보니까 곱하기가 다 똑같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가로치고 나는 곱하기라고 적고 싶은데요. 어, 가능해. 그럼 얘랑 뭐랑 곱해야 돼? 삼십이랑 곱하면 되겠지. 그래서 삼십 곱하기가 되잖아. 그죠? 또 얘랑 뭐를 곱하면 돼? 플러스 이십이 곱하면 얘가 되겠지. 그죠? 또 플러스 십사 곱하면 얘가 얘가 되겠지. 그리고 플러스 육 곱하면 돼. 이것도 맞는 말이지. 맞니? 그럼 얘 더하면 오십이 더하면 육십육. 맞아요? 칠십이가 돼. 결국에는 칠십이 곱하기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. 근데 이는 사, 이 칠에 십사. 사실은 이걸 원하긴 해. 근데 아까 전 방법이 틀렸다고 말할 수 없지. 그것도 굉장히 잘 푼 거야. 맞아? 어찌됐건 백사십사라는 답은 나오지. 이거를 식으로 맞나 틀리냐고 하는 답은 없어. 무슨 말이 됐죠? 이런 식으로 접근. 그러니까 뭐 어떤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지금 이론에서 배웠던 내용이 뭐에 속할까라는 고민을 해보라는 얘기야. 그지? 배우지 않은 내용에서 나올 수는 없다. 뭔 말 이해됐죠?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고 푸시면 돼. 오케이? 자, 오늘은 니네들은